정제율에 관한 증명 및 설명입니다. 이, 삼, 이에 대한 정제, 정제율, 삼에 대한 정제율, 사, 오에 대한 정제율, 또 구에 대한 정제율은 여기에서 설명하고 육, 팔, 십은 다음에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이의 정제율은 둘로 나눠진다 하는 것은요, 십 자리까지는 전부 다 이의 배수입니다. 그래서 맨 끝에 이 자리가 이의 배면은 그 수는 이로 나눠지는 것이고, 그렇지 않으면 이로 나눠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까지는 이의 배수이므로 이로 나눠지고, 여기에서 일 자리가 D가 이의 배수, 그러니까 짝수죠. 영, 이, 사, 육, 팔이면은 이로 나눠지는 것이고, 홀수면은 이로 나눠지지 않는 겁니다. 또 삼에 대한 정제율을 이렇게 쭉 써요. 그러면은 삼에 대한 정제율은 여기까지는 삼 배수이므로 삼으로 나눠집니다. 그런데 여기에, 여기는 가만히 보면 각 자리수, 각 자리수를 더한 거예요. 더한 것이 삼의 배수면은 삼으로 나눠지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각 자리수의 합을, 합이 삼의 배수인가 아닌가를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. 자, 사의 정제율은 백 자리까지, 그러니까 백 자리까지는 사로 나눠져요. 그런데 어, 십 자리하고 일 자리, 그러니까 십 씨 플러스 D 끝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은 어, 사로 나눠진 겁니다. 에, 씨디 끝 두 자리 수가 사로 어, 나눠지면 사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오의 정제율, 오의 정제율은 어, 십 자리까지는 다 오로 나눠집니다. 그래서 맨 끝자리가 어, 맨 끝자리가 오 배수면은 오로 나눠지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오로 나눠지지 않는 겁니다.
에, 끝자리 수가 오로 나눠진다는 것은 끝자리 수가 영 아니면은 오, 육, 오가 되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끝자리 수가 영이나 오면 오로 나눠지는 것이고, 그렇지 않으면 오로 나눠지지 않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구에 관한 정제율은 삼에 관한 정제율하고 비슷해요. 삼에 관한 정제율은 하고 비슷합니다. 여기까지는 구의 배수, 각 자릿수의 합이 구의 배수면은 구로 나눠지는 겁니다. 삼의 배수나 비슷해요. 삼의 정제율이나 비슷합니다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구의 정제율을 내 가지고 그 중에서 어, 또 이제 삼의 정제율을 알아보면 더 편리할 때가 많아요. 에, 여기에서 육, 칠, 팔, 십에 관한 정제율은 다음 장에서 설명하도록 합니다.